마이크 꺼드림?
아니요, 마이크 꺼 켜도 돼요. 지금 막, 지금 막 시작했어요. 여러분들, 엔젤님께서 갑자기 엄청난 희소식을 보여드립니다. 어, 일단 이거 뭐 받아야지? 저 뭐냐, 선물 받는 거? 저주받은 건 선택해. 괜찮아. 자, 봐봐요. 오, 최신 아이템 십칠 번 메인 상자가 왔습니다. 오, 정크 디스토리어. 혁명을 등불 뭐 일단 정크 디스토리어 그리고 미라클 퓨전 풀렸습니다, 여러분. <gasps> 미친, 잠시만 잠시만, 이거 대박인데? 잠시만, 풀린 거 봐봐. 어썸한데?
어,
일단은 여러분들, 제가 요즘 히어로비트 계속 이거 빠져가지고 히어로비트는 뭐냐 안된다 했잖아요. 근데 이제 히어로비트 돌릴 수 있어요. 일단은 히어로비트의 단점이 있었다면 그 융합을 제대로 못해요. 그래서 스킬 융합을 해가지고 융합이란 카드를 서치해서 해야 하거든요. 이제 그럴 필요 없이 그냥 미러클 퓨전을 써가지고 속성 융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자체만으로도 지금 대박이에요. 엔젤님, 이거 무슨 의미인지 알죠? 제가 히, 뭐냐 미라클 퓨전이 있다는 것은.
너무나도 미라클 퓨전 묘지에서 융합하는 게 너무 큰데.
이거를 하면요, 좋은 점이 있다면 일단은 버블맨을, 제가 좋아하는 버블맨을 채용할 수가 있어요. 왜냐? 버블맨 같은 경우는 이제 전부 세트를 한 다음에 몬스터 나오고 이제 특산을 하면 되거든요. 그러면 히어로 중에서 땅속성 몬스터가 필요는 없을 거고 그냥 땅속성 몬스터에다가 버블맨 소환시켜가지고 바로 미러클 퓨전 일단 콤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 같은 일단 재미deck 형식으로 갈 건데, 일단 제 기본적인 덱 형식에서는 융합이 빠지고 미러클 퓨전이 는다는 것 자체가 지금 엄청 커요. 그럼 융합을 넣을 필요 없이 패소매도 안 하고 그냥 묘지로만 융합할 수 있기 때문에 속성 융합에다 필드를 일단 장악하는 게 편해요. 그리고 두 번째, 사령기사 데스커버리버 나이트. 이거는 번개왕을 대신할 수 있습니다.
저 근데 단점 강제효과.
이 강제 효과여가지고 상-, 몬스터 효과를 발동했을 때 그 릴리즈하고 효과를 발동하고 그 무효를 파괴하는 건데 괜찮아요. 어차피 번개왕이 특산을 막는 거면 그 데스, 데스커버리 나이트 같은 경우는 지금 현 듀얼 링크스 상황에서는 매우 저한테는 좋은 카드입니다. 그리고 어둠 속성이기 때문에 이게 훗날 가면 분명 에스크라디오라는 카드가 분명 나올 거란 말이야. 분명 나오게 돼 있어. 미라클 퓨전을 풀었다? 그러면 에스크라디오는 무조건 풀어요. 그러면 데스커버리 나이트는 번개왕을 대신하면서 그 천구백짜리 몬스터를 채용을 하면서 나중 갔을 때 에스크라디오 그리고 효, 효과 무효까지 할 수가 있습니다. 수축, 이거는 원래 나왔어야 할 생각한 거. 포스 대신 이제 사-, 포스 대신에는 좀 애매하지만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마기투사 발몽이 풀렸다? 이건 진짜 미친 겁니다. 왜냐면 지금 현재 듀얼 링크스에서 정크, 뭐, 정크 싱크로 풀렸죠?
레벨 일짜리 수두룩하죠? 그럼 레벨 일짜리 뭐가 있습니까? 크리보가 있어요. 그럼 상대 꺾고 여기서 그러니까 듀얼 링크스는 일단 수비 표시를 바꾸는 게 엄청 크단 말이죠. 그러면 크리보를 채용을 시키고 정크 싱크로만 집어넣는다? 그럼 갑자기 공격이 이천백짜리 몬스터가 나오고 효과로 파괴되면 자신 묘지에서 레벨 사 이하의 몬스터 특산시켰습니다. 다시 정크 싱크로 소환시키고 이 콤보를 할 수가 있어요. 여기뿐만이 아니라 크리보랑 일단 콤보가 되기 때문에 굳이 의식deck에다 넣을 필요도 없고 굳이 견제카드의 무의미한 패소모가 아닌 전술적 효, 전술적인 패소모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체인 드래곤이 풀렸다? 이거는 원래 사, 그냥, 그냥 유희왕에서는 약간 똥카드 취급을 받았거든요. 그냥 이천오백에 그냥 대타 칠 수 있는 그냥 공격 높은 카드였는데 듀얼 링크스는 여러분 잘 생각해보세요. 듀얼 링크스는 잔디깎기 덱이 아닌 이상은 웬만해서 스무 장입니다. 덱말살이 생각보다 평범한 듀얼에서 많이 가능해요. 이건 근데 심지어 데미지만 주면 세 장을 묘지로 보낸다. 덱, 이거는 그냥 순수 덱말살 가능하고 그 무엇보다 지금 자동기계에 무령이 풀렸습니다. 삼삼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자동기계에 삼삼을 해가지고 드래곤 콤보를 하면서 무령을 소환시켜가지고 필드를 장악한다. 이거는 진짜 미친 겁니다. 이거는 심지어 이삼육을 풀었다고? <laughs> 이야 미친놈. 그리고 무엇보다 자동기계가 좋을 수밖에 없는 게 여러분들 우리 견제카드 중에 뭐가 있습니까? 견제카드 중에는 그 카드가 하나 있어요. 그 인기 카드 중에 아마 있는 건데 속공마법 카드거든요? 그래, 봉인마법의 화살 이이사로 전개를 시키고 소환을 시키면서 계속 그 콤보를 한 다음에 봉인마법 화살로 one turn도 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듀링은 one turn의 시대가 온 거예요. 하지만 전 이걸 매우 기쁘게 받아들일 겁니다. 왜냐? 미라클 퓨전이 풀렸으니까. 그리고 자동기계 시대가 이제 다시 돌아올 수 있다는 점. 저는 이번 패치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물론 근데 이제 저같이 이제 무과금 유저로서는 이거 그냥 뽑는다고 이제 한 세월이 걸리겠지만 뭐 그래도 없는 것만 낫지 않습니까? 나중에 뭐 현질할지 안 할지 누가 알겠습니까? 뭐 어쨌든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님, 님, 님.
네, 예예.
저거 다른 카드 보니까 정크 싱크로 치고 괜찮겠는데?
음, 그니까 지금, 지금 별,
프로로 새로 나오고 옆에 암흑의 귀신 텔투도 나오고.
음, 레이븐도 풀렸어.
암흑계 약간 있잖아.
음, 그러니까 레이븐 있어가지고 이제 암흑계랑 콤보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레이지온도 있고 해가지고 지금 현재 마괴신 콤보도 쉽게 가능해요.
그라가는 없지만. 그리고 저거 왜 뜬금을 왜 중간에 버그네.
아, 나 이, 난 이거 풀렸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 제넥스 몬스터 중에서 속성 융합했을 때마다 그 속, 뭐냐, 능력치 얻는 거 있잖아. 그 이미 풀렸나? 한번?
모르겠다. 찾아보면 되지 뭐. 아, 저거 좋다.
어떤 거요?
저 좋은 거 잘. 스케레트군.
응?
리버스 했을 때 상, 상대 필드 몬스터 파괴하고 한 턴 한 번 뒷면 수비할 수 있다.
스크랩 대군.
아, 이젠 나쁘지 않다.
어, 메카사우루스 풀었다는 건 인서트 퓨전 풀었다는 건가? 메카사우루스를 풀었어? 인서트 퓨전 풀겠다는 거죠, 이거는? 좋아요. 저는 이번 패치 매우 긍정적으로 봅니다. 물론 여러분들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제 듀얼이 너무 빨라진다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솔직히 이때까지만 해도 그러니까 이 자동기기라는 게 그냥 엄청나게 의질나게 그냥 콤보하는 덱인데, 이게 단점은 또 뭐냐, 견제deck이 약합니다. 생각보다. 저는
이제 그거 나오는 거야?
어떤 거?
그, 응? 뭐지? 공격할 때 상대 필드 몬스터 한 마리당 팔백 내려지는 그 카드.
이제 별 콤보를 다 할 수 있겠다. 일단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뭐 자, 추후 자세히 뭐냐 덱 같은 거 좀 완성이 된다면 그때 다시 이제 제가 영상을 찍도록 하겠고요. 여기서 마칠게요. 그럼 안녕.
끝.
끝.